여기 제과전빵 진짜 맛있다.
그러게 가격도 저렴하다니까.
엄마, 저 코 수술할까요?
왜 또 그래, 왜? 무슨 코수술이야.
아니, 제 콧구멍이 좀 별로인 것 같아서요.
아니 뚜식아, 너 콧구멍이 어때서? 콧구멍에 자신감을 가져.
어휴, 정말 어째 누나랑 똑같아.
그러네. <laughs>
뚜순이는 초등학교 5학년 땐가 콧구멍 때문에 스트레스라고 콧구멍이라는 단어만 말해도 징징댔는데.
진짜 추억이다 추억. <laughs>
그게 무슨 말이에요?
뚜순이 초등학생 때 말이야.
뚜순이 올 때가 됐는데.
저기 온다.
뚜순아!
왔어 우리 딸. 네. 무슨 일 있었어?
그러게, 기분 안 좋은 일 있었어? 표정이 왜 그래?
엄마, 아빠, 제 콧구멍 왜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 뚜순이 콧구멍이 어때서 세상 제일 예쁜데. 그치 여보?
그럼.
친구들이 콧구멍 이상하다고 놀려요. 어디 만화에 나오는 캐릭터 콧구멍 같대요. 아니, 누가 그런 말을 해?
그러게, 자기들은 얼마나 아름다운 콧구멍을 가졌길래.
저 수술시켜주세요. 에이, 무슨 수술은 수술이야. 그것도 초등학생이. 애들이 자꾸 놀린단 말이에요. 그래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그럼 나중에 커서라도요.
들어가자 일단. 똑똑 뚜순아.
네.
뚜순아, 그 콧구멍.
아빠, 콧구멍 이야기하지 마세요. 콧구멍 생각하기도 싫어요.
뚜순아, 그럼 이렇게 하자. 우리 둘이 암호를 만드는 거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앞으로 우리는 사랑해라는 말을 콧구멍으로 대신하자.
네?
이제부터는 콧구멍이 생각하기도 싫은 게 아니라 자꾸 생각하고 싶은 게 될 거야.
아, 그게 뭐예요?
일단 해보자. 아빠 소원이야.
알겠어요.
그럼 우리 딸 잘 자. 콧구멍.
네, 아빠. 콧구멍.
다음 날.
뚜순이 학원 잘 가고 이따 집에서 보자.
네, 아빠.
뚜순아!
네?
콧구멍!
콧구멍!
사랑해 대신 콧구멍이라고 하는 거 괜찮은데요?
그치.
저도 그렇게 극복해볼래요.
그래, 그럼 우리 아들도 이제 사랑해 대신 콧구멍이라고 하자.
네!
띠디디디디 차크. 다녀왔습니다.
누나, 콧구멍!
왜 저래? 엄마, 김뚜식 왜 저래요? 어휴, 진짜 우리 집은 무슨 만화 속 이야기도 아니고 진짜 유별나다.
<laughs> 내가 봐도 그렇긴 해.
아니, 누가 우리 집 이야기를 만화로 좀 만들어주면 좋겠어?
뚜순아, 콧구멍!
아, 아빠 그거 설마 김뚜식한테 이야기했어요?
뚜식이도 콧구멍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데. <laughs>
우리 가족분들 모두 콧구멍!
다음 날.
엄마, 저 늦었어요. 다녀올게요. 슉.
누나, 누나, 누나!
왜 얼른 말해.
콧구멍!
아, 진짜 하지 마라.
그날 오후.
아, 컵라면은 먹어도 먹어도 왜 이렇게 맛있지? 어? 뚜식이다.
안녕하세요. 누나들 안녕하세요.
야, 뚜식이 키 좀 큰 것 같아.
<laughs> 요즘 일찍 자거든요. 서인이 누나 아이스크림 드실래요?
아니, 괜찮아, 뚜식아. 야, 김뚜식, 나 아이스크림 먹을래.
집에 있으니까 드세요.
진짜 저것도 동생이라고.
뚜식, 학원 늦겠어. 저 가볼게요, 누나들. 아, 누나!
뭐?
콧구멍!
하지 말라고 했다. 웽 콧구멍? 나 놀리는 거야.
다음 날.
뚜식아, 내일 아침에 낚시 갈까?
너무 좋아요. 아빠, 콧구멍!
우리 아들 콧구멍! <laughs>
<laughs>
아, 진짜 콧구멍 좀 그만.
왜? 재밌는데.
<laughs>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
할머니한테 좀 다녀오려고.
아버지 같이 가요.
아니야, 아니야. 얼른 다녀올게.
할아버지, 요즘 할머니 봉안당에 자주 가시는 것 같아요.
그러게, 예전에는 봉안당 간다고 말씀도 안 하셨는데 이제는 그냥 말씀하고 가시더라고.
할아버지 어디 몸 안 좋은 거 아니겠죠?
아니야.
할아버지가 할머니 많이 콧구멍 하시나 봐요.
그러게, 보통 콧구멍 하는 게 아니지.
그 콧구멍 좀 제발 그만요. 왜 아빠가 시작해서는.
내가 시작한 거 아닌데? 할아버진데?
네?
아빠도 학교 다닐 때 콧구멍이 콤플렉스였거든.
역시 핏줄은 못 속여.
여보, 잘 있지? 어제 꿈에 당신이 나와서 이렇게 와봤어. 어찌나 활짝 웃던지 또 꿈에 나와줘, 여보. 그럼 나 가볼게. 콧구멍!
컷.
이것도 좀 봐주세요.
이것도 좀 봐주세요.